우리가 원래 인사를 했었어? 리뷰가 뭐고?
우리가 뭐, 뭐? 저희가 오랜만에 어, 하나의 영화를 보고 이제 같이 이야기하는 시간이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요.
음. 음.
오늘은 정말 요새 가장 힙하다고, 가장 핫하다고 한 영화.
Everything, Everywhere, All at Once.
네, 아, 제목이 너무 길어. 우리나라 말로는 에에올이라고 사람들이 얘기한다고 하더라고요.
네, 줄여서 많이 얘기한다고 하더라고요.
음.
어, 이거는 총 삼 부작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영화예요. 일 부는 영화 제목에서 하나 떼내서 Everything이고, 두 번째는 Everywhere고, 세 번째가 All at Once. 그래서 일 부, 이 부, 삼 부 이렇게 되어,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어, 전체적인 줄거리는 우선 미국에 살고 있는 이민자들, 중국계 미국인이라고 표현을 하는 게 좋겠죠? 그 한 이민자의 이야기이고요. 딸 하나를 키우고 있는 중년 부부의 이야기고, 아내가 이제 주인공이고요. 양자경이 그 아내 역할을 맡았죠. 중국에 살다가 미국으로 이민을 가서 세탁소를, 커다란 세탁소를 운영을 하면서 열심히 아둥바둥 사는 가족들이죠. 그 살고 있는데 이제 국세청 직원한테 자기들이 이제 처리했었던 영수증을 이제 보여주면서 세무조사를 받고 이런 와중에 영어도 서투르고 너무 어려운 제도이고 이러니까 가족들이 제대로 준비를 못해서 국세청 직원이 무섭게 막 너네 이런 식으로 하면은 너네 다 뭐 압류할 거야? 이런 식으로 하는 그런 상황에서 이 주인공의 에블린한테 정체 모를 뭔가가 이제 들려오는 것인데, 그 내용은 어, 사실은 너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다가 아니라 평행우주 같은 게 존재한다. 멀티버스가 이제 존재를 하고 너처럼 똑같이 생긴 애가 다른 세상에도 있는데 이 무수히 많은 이 우주에 하나의 거대한 악이 등장했어. 이 악을 무찌르기 위해서 우리는 너를 필요로 한다. 도와다오. 이런 식의 이제 메시지를 듣게 되는 거죠. 그래서 뭐라고 하는 것인가. 이 여자는 지금 삶이 너무 바쁜 사람인 거거든요. 딸과의 관계도 너무 좋지 않고, 그리고 중국에서 미국으로 온 것도 이제 부모님이 완전히 반대를 심하게 했는데도 남편 따라와서 힘들게 살고 있는 이 꼴을 아빠한테 알리고 싶지도 않은 거예요.
동양인 부모님들의 어떤 좀 전형성 같은 게 있었는데 알파버스에서도 이제 거기 알파버스에 있는 에블린과 알파버스에 있는 조이, 그 사람이 나중에 이제 조부 투바키가 되는 건데 그 사이에서도 있었던 거죠.
음, 음, 주의. 음, 아주 요란 복잡한 아주 뻑적지근한 음, 에스에프물이자 드라마도 있고 블랙 코미디물이기도 하고요.
오. 근데 소맹이가 지금 감- 되게 간단하게 스토리를 설명했지만 사실 제가 <laughs> 생각했을 때 이 스토리를 제대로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 싶을 정도로 굉장히 화려하고 굉장히 좀 복잡하고 정신사나운, 정신사납다라는 말이 되게 정확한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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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여러분 일단 꼭 보세요. <laughs> 보고, 보고 이 영상을 보시면 훨씬 이해가 잘 되실 겁니다.
네.
네.
리뷰가 뭐고?
뭐, 고.
영화를 어떻게 보셨는지 어, 어땠나요?
음. 어, 저는 일단은 이 영화에 대한 저의 어떤 감정은 호 중에 호 극호고요.
음. 어.
네. 굉장히 좋게 봤고, 감독이 두 명이거든요.
음.
이 감독들의 어떤 개성이 묻어나지 않는 컷이 없, 없는 것 같이 느껴졌고, 그리고 하, 굉장히 정신사납지만 그 컷들 컷들이 다 의미가 있고 다 어떤 그 필요가 있는 컷들로 꽉꽉 채워져 있어요.
음, 음. 음. 맞아.
가끔씩 보면은 어떤 좀 좋지 않은 영화들을 보면은 굳이 막 저런 걸 막 넣나? 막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지만 이거는 굉장히 밀도가 조밀조밀해서 좋고 두 감독들의 센스와 유머가 아주 가득가득 흘러넘쳐요.
음. 음, 음. 음.
키치한 것들, 컬트한 것들, 블랙 코미디 이런 게 계속 묻어있어서 지루할 틈이 없이 가는데, 마지막으로 제일 좋았던 건 역시 이 영화가 그냥 달리기만 하는 영화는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이 영화에 대한 평이 막 웃다가 막 울다가 뭐 이런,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그 울음도 굉장히 잘 뽑아내면서 이게 또 신파가 아닌, 아 근데 이게 거의 두 번째, 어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이 감독들의 두 번째 장편인데 어, 두 번째 만에 아주 굉장한, 제가 여기 한마디로 표현했을 땐 뒷골목 마스터피스다, 그런 감상이었습니다.
음, 음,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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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그렇게 와, 그렇게 완벽하다고요? 음. 어. 음. 아까 유머 감각에 대해서 얘기를 해줬는데 하이한 고급 그런 유머부터 완전 화장실 유머, 어, 그런 개그까지 되게 폭넓은, 폭넓은 유머 감각을 쉴 새 없이 이제 쏟아내거든요.
아, 저급. 음. 소망의 개인적인 감상은?
저는 굉장히 좋았고 제가 이입하기 쉬운 캐릭터의 이야기였는데 저는 기본적으로 조부 투파키 같은 사람인데 변화된 에블린처럼 살아가고 있- 있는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
음, 음.
그러니까 여기 조부 투파키의 가장 큰 특징은 뭐냐면 뭐, 모든 멀티버스에 있는 조이로서 다 접속이 가능하고 그렇게 돼봤기 때문에 살면서 원하는 바도 없고 모든 것이 다 무의미하다라고 생각하게 된 그 경지까지 가게 된 캐릭터.
허무주의에 빠지죠.
어차피 인간들 다 그냥 이렇게 살든 저렇게 살든 그냥 다 결국 다 저렇게 살다가 죽는구나, 별로 의미라는 것이 없구나. 근데 저도 약간 기본 성향이 좀 시니컬한 게 있어가지고 비관적이다라는 거랑은 좀 다른 것 같아요. 약간의 허무주의가 저한테도 있는데 제 삶은 모습은 어, 초반에 에블린이 아닌 영화 막바지 에블린이랑 저랑 좀 비슷하거든요. 그러니까 초, 초반에 에블린의 상태는 어떤 거냐면 그때 과거에 내가 남편 따라 미국에 가지 않았더라면 뭐 하지 않았더라면 이런 후회와 생활이 각박한 이런 에블린이 있다라면 후반부의 에블린은 이, 이 조이와 조부투파키 이런 캐릭터들을 만나면서 변화되었는데 삶이 엉망진창인 거 알겠고 삶이 후회되는 순간이 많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 알겠는데 근데 그런 지금 내 삶이 무의미하다라고는 말할 수 없고 어, 지금 이 삶을 있는 그대로 나는 껴안기로 결심했어.
음,
그러면서 좀 더 자기 자신에게도 친절해지고 다정해지고 그 태도가 다른 사람한테까지도 넓혀지는 게 후기의 에블린이거든요.
음.
어, 내가 되게 이입하기 좋은 캐릭터들의 이야기라고 생각을 했었어요.
많은 분들이 이 부분에서 좀 울컥하지 않았다 싶은데 이제 돌멩이 시퀀스라고 그랜드 캐년 같은 배경에 두 개의 돌멩이만 딱 놔요.
음, 음,
아무 소리도 안 들려. 진짜 무슨 배경음조차 안 들리는데 이 두 개의 돌멩이가 대화를 하거든요.
음, 음,
거기서의 어떤 그 주는 강한 메시지. 사실 이 두 돌멩이는 에블린과 조이인데 이 둘의 어떤 어, 서로를 껴안는 과정을 그냥 마치 무생물처럼 느껴지는 두 개의 돌멩이의 대화를 그냥 자막으로 보여주는 그 연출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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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저는 그 부분이 좋았고요. 이거 영화 사실 좋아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은데 특히 미국 사람들도 또 좋아해서 미국에서는 확장판이 나왔대.
어,
근데 우리나라에서도 확장판을 개봉할 계획이 있나 봐. 그게 이제 나무위키에 나- 어, 나무위키에 나왔는데 그리고 또 한 가지 이게 원래는 어, 양자경이 주인공이 아니라 남자가 주인공이었고 남자 역할에 성룡을 원했었대요.
아씨, 그런 보고 싶겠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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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이제 이게 이제 계속 그 시나리오를 고치다 보니까 이게 남자보다는 여자로 푸는 게 더 괜찮았나 봐.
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. 아시아계 가족 얘기를 할 때 가족을 먹여 살려야 하는 부담감을 쉽게 갖고 있는 아빠와 굉장히 이- 내 아빠한테 인정을 바라는 캐릭터는 또 남자인 경우들이 우리한테 익숙하잖아요.
먹여 살리는? 음, 음, 음,
이게 남자로서 푸는 게 더 뭐랄까 좀 익숙한 수 있는 서사였는데 여자로 푼 것이 좀 색다르네 라고 생각을 했죠.
음, 음. 남자로서 좀 더 평범했겠죠. 지금 얘기해보다.
그랬을 수 있죠. 음,
그리고 이제 두 명의 감독, 다니엘스라고 불리는 두 명의 감독이 있는데 둘 중에 한 명이 에이디에이치디다. 그래서 이 영화를 보면 되게 이제 혼란스럽고 정신사나운데 이 감독이 실제로 에이디에이치디여서 그런 부분들이 시나리오나 연출에 많이 녹아들었다고 하더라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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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, 그랬습니다.
어. 자연스럽게 별점과 한줄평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저는 별 다섯 개, 별 다섯 개 준 영화 많지 않은 것 같은데 줄만한 것 같아요.
음.
한줄평은 웃다가 울다가 똥꼬에 털나면 버스점프. <laughs>
저는 별점은, 아, 고민인데, 별 네 개 반이고요. 아직까지 저의 올해의 영화 픽입니다.
음.
남은 한 달, 한두 달 동안 어떻게 될지 몰라도. <laughs> 저의 한 줄 평은 괴랄하고 다정한 내 삶을 그려준 영화입니다.
<laughs> 어, 저희 리뷰가 뭐고가 어, 벌써 구독자 백 명을 넘었습니다.
보통 이런 얘기는.
아니 벌써? 늘 감사드리고 언제나 행복하시고 가정 평안하시고 친구들과 잘 지내시고 연인들과 싸우지 마시고.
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
안녕.
리뷰가 먹어.
리뷰가 뭐 고.